초보자도 따라할 수 있는 실레나 밴 픽 가이드. 이번 마감 시즌 맞춰서 꿀을 빨고 싶다? 이거는 대신 주의할 점은 백 퍼센트 아닙니다. 그냥 말 그대로 꿀 빠는 거야. 최대한 요즘 메타에 맞게 가져갈 수 있는 거 가져가면서 할 수 있는 거 하면서 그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제가 저번 시즌 같은 경우는 연구자 캐롯을 항상 추천을 했어요. 얘를 가져가면은 진짜 날먹 가능, 그렇게 했었어요. 근데 요즘은 조금 다릅니다. 근데 그렇다고 연구자 캐롯이 얘가 티어가 낮다? 그것도 아니에요. 얘는 실제로 고tier 그 중에 하나야. 물론 저tier 구간. 실제로 상위권에서는 영 캐롯 대처를 잘해요. 왜냐면은 영, 상대방 영 캐롯 나와? 그러면은 이제 뭐 물속성으로 최대한 카운터 치면서, 그리고 면역 부여하면서, 그리고 디버프 케어하면서, 그리고 막 킷 해가지고 잡아버리고. 근데 저tier 구간에서는 말이 달라요. 영 캐롯 그래도 티어가 높습니다. 그래도 저 티어에서는 먹힌다. 근데 여기서 이제 꿀팁. 실제로 연구자 캐롯을 쓰시는 분들은 방어력이랑 생명력을 높게 챙겨요. 근데 그렇다고 내가 이제 초보자고 내가 뉴비야, 얘를 좀 탱탱하게 챙기래, 그렇게 하지 않아도 돼요. 방어력 낮아도 돼. 생명력 낮아도 돼. 그냥 공격력만 최대한 챙길 수 있게 높게 챙겨요. 화상 한 번만 걸어. 그 다음에 상대가 불 끄는 거 그때 이제 잡으면 돼. 근데 그게 이제 막혔다? 그거는 상대가 연구자 캐롯에 대처를 했다는 거예요. 그거는. 그래서 이런 방법도 있다 라는 걸 아시면 돼. 두 번째, 비올레토. 저는 실제로도 비올레토 선pick을 하고 있어요. 이제 그럴 거야. 아, 근데 제가 벤지를 안 돌아서 제가 흡템이 없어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치면 팔십팔 레벨 템 그냥 플러스 어차피 뭐 유비분들 면역 별로 없을 거 아니야. 치명 이 세트 그냥 이렇게 해서 쓰십시오. 진짜 잘 쓸 수 있어. 자, 이제 그러면 두 번째, 아, 그러면 비올레토 언제 뽑으면 되나요? 아니, 그냥 선픽해요. 상관없어. 진짜 그 정도로 비올레토가 좋다. 저 티어 구간에서는 비올레토를 잡을 애가 솔직히 연구자 캐롯밖에 없어. 상대가 뭐 저 티어에서 내가 비올레토 뽑았는데 뭐 브이샬롯 나오고 막 그래? 그 현지인이면은 브이샬롯 없어요. 제대로 안 키웠을 거야. 그리고 결속도 강화가 안 돼 있어. 왜냐? 저 티어 구간이고 내가 그 결속을 사려고 해. 근데 결속 살 재화가 없거든. 제가 이거는 말 그대로 날먹, 최대한 날먹하는 방법. 삼. 집빌. 공대 집빌. 그 바구니라고 하죠 보통. 저 티어 구간에서 최대한 날먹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집빌. 실제로 그냥 뭐 이제 상위권에서 그런 말 많잖아. 아예 집빌 한물 갔다. 집빌 퇴물이다. 근데 그거는 상대방, 아니 상위권에서 이제 집빌 대처를 잘해서 그래요. 상대 집빌 나와? 그럼 뭐 적케이, 최루카, 아니 환텐의 소울버너 잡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대처 잘해서 그래. 근데 집빌 같은 날먹은 진짜 없어. 자, 이제 만약에 그럴 거야. 아, 근데 제가 집빌을 한번 쓰고 싶은데 적케이가 나와가지고 짜증난다. 그러면 적케이 밴을 해요. 저 티어 구간이요? 이거는 이제 스킨을 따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 기준이에요. 그리고 최대한 날먹하는 방법의 핵심은 그거예요. 스펙으로 싸우려고 하면 안 돼. 예를 들어서 이제 어, 자, 이거는 별개예요. 기사 플러스 딜러 플러스 정령사.
이 구도 있죠. 이거는 날먹이 아니야. 이거는 힘싸움이야. 나 기사 뽑았어. 나 그리고 나 환텐에 지키면서 뼈 정령사조 케어하면서 할 거야. 그리고 플러스 밴 유도 하나. 그러면 이거는 이건 힘싸움이야. 그냥 스펙으로 싸우겠다는 거예요. 너 내 기사 잡을 수 있어? 너 환텐에 어떻게 건들게? 환텐의 데미지 버틸 수 있어? 나 얘 가지고 뭐 에밀리아 가지고 사이클 빠르게 돌릴 거다? 그러면서 하는 게 힘싸움이야. 그래서 날먹을, 이건 진짜 날먹이에요. 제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날먹을 하는 분들은 이런 거를 제가 추천 잘 안 드려. 정식 조합을 알고 싶다 하시면은 제가 그거는 나중에 추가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 램. 그 외래종 중 하나죠, 진짜. 얘가 갑자기 국내에 있던 토착 외래종이라면은 이 외국에서 온 외래종이 갑자기 실레나 물을 흐리고 있어. 근데 자 이제 마, 만약에 아 근데 제가 그 며칠 전에 해가지고 램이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이거는 최대한 제가 있는 분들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내가 램을 할 거다 그러면 비올레토 플러스 램 두 개를 그냥 무조건 가져가. 근데 여기서 아 제가 근데 비올레토가 없습니다. 그러면 비올레토를 밴을 하고 가. 자, 그리고 어 그런 말 많죠? 아 근데 제가 반격 세트가 없어요. 아레나 팔십팔 레벨 반격 세트 가져가십시오. 이거로도 충분히 쓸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럴 거야. 방송 보니까 무슨 어 공격력 뭐 삼천에 방어 막 천사백에 뭐 생 막 만 구천 이러는데 아니, 저는 이 스펙이 안 나와요. 괜찮아. 상대방도 약해요. 다들 걱정한 그거야. 내 스펙에 내가 만족하지 않아. 근데 똑같은 사람들끼리 만나서 똑같은 사람들끼리 싸운다? 절대 쫄지 마요. 반격하면 이겨. 최대한 날먹하는 방법 제가 다시 한번 말을 하지만 무지성이 필요해요. 그래서 램으로 최대한 주작 이렇게 하시면 돼. 다른 거 천사 안젤리카. 근데 얘를 설명하기 앞서서 제가 하나를 말하자면 저는 천사 안젤리카가 없습니다. 하지만 천사 안젤리카가 그렇게 좋다고요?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제가 일단 그냥 제일 부담스러운 캐릭, 저 맥클이 없거든요? 대처도 안 돼. 그냥 맥클 밴해. 상대도 맥클 밴했죠? 생각 안 해도 돼요. 자, 보여드릴게.
창을
영웅의 실력을 보여주지.
자, 그냥
제 가설을 시험해볼까요?
그냥 가져가. 자, 이 계정에는 램이 있긴 하거든요?
심파시나요?
상대도 트럭이에요.
너의 명은 レムがお会いいたします。
그냥 램. 그냥 집빌.
선사할 것은 파멸뿐.
그냥 무지성. 어, 어, 천사 안젤리카네요. 막픽으로 천재 갑시다. 제가 말한 그 다섯 명을 뽑아볼게요. 상대 픽 신경 쓰지 않습니다.
출동 완료. 각오는 물러서지 않을 거예요.
집빌을 얘로 대처를 한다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두 가지가 있어. 아, 얘 줄 거 줘. 다른 애들로 게임을 하면 돼. 밴 픽은 일단은 파라비를 그냥 밴해버리고 얘네들을 얘네 둘로 잡읍시다. 얘네 셋으로. 천재 밴해야지 상대방은.
待っててくれたの？
아니, 줄 거 줘요. 살을 내주고 뼈를 취하는 거야.
もうすぐ終わり かしら。
조합 완성도 개판인데 왜 이길 것 같냐고요?
맡겨두라고.
요즘 메타가 그래요.
이건 몰랐지? 우승은 이 루루카님 거야.
얘 잡겠죠? 저러면?
업그레이드 완료!
근데 그러면 그 뒤에 램이 날뛰어요.
좋아, 끝내보자.
이거 이지선다야. 야, 너 집배 잡을 거야? 야, 근데 옆에 램 대처돼?
나쁘지 않은 실력이지만
그래서 램부터?
이전 운이 나빴네.
상대가? 그럼 이제 집비는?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십시오.
저항.
今なら許してあげるから。
자, 헤이, 집비는?
답을 찾을 때로군요. 당신에 대한 분석은 모두 끝냈습니다.
태워줘요. 이제. 반격? 화상? 오히려 좋아.
그동안의 성과를 보여드리죠.
하찮군.
속도 감소 걸려서 제 턴이 먼저 오죠? 아이고. 상대가 먼저 와요, 근데.
항복하지 그래?
어, 잠깐만, 이거 뚫리면 죽을 수도 있는데?
비장의 무기를 보여주지. 이 몸을 존경하게 될 거다.
아이, 못 맞췄죠? 그러면 죽어야지.
상대해주지. 파멸의 발소리가 들리는.
아니, 좀 치시네?
내 도움이 필요하지? 어떻게 처리해줄까? 자, 빼지 말고 덤벼봐.
자, 그리고 이거는 그냥 얘를 잡아줘.
どうしてそんなに見つめてくる
캐롯으로 잡으면 됩니다. 상대도 스펙 좋다고요?
精霊術の使い手をな めない でよ。
상대 스펙 되게 좋아요. 이거 딱 봐도 지금.
マルヒュー
이걸 나셋이 스킨도 있잖아 지금.
만만찮은 상대군요. 빼앗고 부수고 무너뜨리는 것이 살아남은 자의 사명이다.
후회하실 텐데요. 지아!
속감?
헛!
아니, 좀,
폴리티아를 위해
아니 좀 그러네 이거.
성장 권한으로 명령한다. 최대 출력으로 공격하라!
나셋이 솔번 쿨감.
待っててくれたの？
랑디 땡기겠죠 또.
頑張ってみるわ。
모두의 염원을 담아.
今なら許してあげるから。
쿨.
맡겨두라고!
맞추나? 피하면 되죠 이거. 어? 얘를 때리네?
내 얼굴 말고 검을 보라고.
허무하게 지는 인생. 잘 가라.
답을 찾을 때로군요.
야, 이건
상황을 보아하니 제가 이길 가능성이 높군요.
아니, 아 이거 억까야. 이거 진짜 억까야 이거. 아니 저런 건 운이 나빴어. 똑같이 나는 틀리지 않았다.
항복하지 그래?
또 랑디, 캐로,
제 가설을 시험해볼까요?
비올,
날 보고 넋이 나갔군.
그리고 천
그렇다면 어쩔 수 없네요.
가져갔어? 램.
相手に不足はありません。
아! 아, 내 날먹을 방치를 했네. 자, 제가 말한 날먹 캐릭터는 다 나왔어요. 이제 이제 생각을 조금 합시다.
교전을 시작한다.
<laughs> 아이, 화가 나잖아. 어? 아이, 내가 이거 안 고르려고 했는데.
물러나라 떨거지들.
모두 위치로!
내 왕좌, 아니 영지를 위협하다니.
아니, 뉴비 교육 받으라는데 이게 뭐냐고요? 아니, 뉴비 교육이 참교육이냐고요? 아니, 아닙니다. 어?
흔적을 찾는 건 어렵지 않아.
어? 아, 타그의 밴. 그래서. 아, 맞네. 깜빡하고 있었다.
너의 가슴에
출동 완료. 먼저 친. 내가 상대하지.
큰 거 온다?
헛!
아이고.
야! 죄값은 치러야겠죠. 침략자의
아이고.
처벌만이 있을.
아이고.
걱정하지 마라.
아니, 뺏어가잖아. 어?
모두 제압했다.
아니, 그, 이 계정이 이래봐도 거의 삼 년째 돼가요. 아니, 내용물이 조금 그렇긴 한데, 그래도 제가 최대한.
위험해요. 비켜주세요.
내 얼굴 말고 검을 보라고.
후회하실 텐데요. 주제도 모르는 것들.
어디 한번 달려볼까?
방해하지 마세요.
선사할 것은 파멸뿐.
아니, 원래대로였으면 지금 파벨 골랐지. 어? 원래대로였으면 제가 파벨을 가져갔어. 파벨 가져간다? 아니, 그, 누가 보면은 완전 좀 협박처럼 보이는데, 아니, 원래 실레나가 그래요. 아, 뭐야. 램을 뺏어가?
レムの出番ですね。心配しないで。
내 추적을 피할 수는 없지.
자, 비올레토 밴 하는 거 아니면은, 아니, 파벨 밴해야 되죠? 이제 비올레토 잡을 애가 없어. 얘 말 타는 거 밖에.
물러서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그, 실레나가 이렇게 좀 험악한 곳입니다.
창조자를 대신해 제가 심판합니다.
걱정하지 마요.
또록.
진실의 빛을 따르세요. どうしてそんなに見つめてくるの？
아니, 아니, 그쵸. 맞아요. 상대방도 유비 아니잖아, 근데. 아니, 상대방도 유비 아니잖아요. 뭐, 유비가 에밀리아랑 렘이랑 천젤이랑 다 있어?
精霊の加護。생명이야.
상대방도 저거 가짜예요.
답을 찾을 때로군요.
상대방도 가짜예요, 저거.
특별히 고안해낸 비책을 보여드리죠. 아, 그동안의 성과를 보여드리죠.
아이고.
머뭇거릴 때가 아니야.
얘 행계 밀고.
각오해라!
어?
하찮군. 이 힘을 보아.
気をつけてください。
그렇다면 어쩔 수 없네요. 자,
내 도움이 필요하지?
자,
날 똑바로 봐. 영웅의 실력을 보여주지.
이거는 얘부터.
待っててくれたの？
삼 스킬.
気をつけて。手出しはさせないわ。始めます。
아, 네. 바구니가 공대가 한 번도 안 터지네. 전판부터.
外しませんよ。レムが宙を下します。답을 찾을 때로군요.
안 죽었네요? 아, 강불이라서 어차피. 그러네. 속감.
아,
위험해요. 비켜주세요.
집빌 냅두나요? 음?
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
집빌 잡는 게 낫죠? 어?
今なら
어, 이러면은 에밀리아도 방증 풀리거든요? 지금? 방증 있을 때 얘 거 맞는 게 나았을 텐데.
頑張ってみるわ。
어? 얘도 방증 풀렸죠, 이러면?
相 手に不足はありません。
아, 왜 안 잡지, 이거를?
やーはあ。
선사할 것은 파멸.
램을 너무 신경 쓰고 있어, 보면.
そろそろ始めましょうか。
죽었고.
상대해주지. 배검, 강림.
백억. 강림.
내 얼굴 말고 검을 보라고.
나랑 싸운 걸 영광으로 알라고!
어디 한번 달려볼까?
아니 근데 방증 있을 때 좀 잡았는 게 나았어요. 저거는.
하찮군.
행계 밀고 안 밀렸네.
날 보고 넋이 나갔군.
갑시다. 어차피 비올레토 많이 칠 거예요 저거.
심장을 꿰뚫어주지. 천재인 내가 진리 없지.
어, 자, 제가 일단 최대한 날먹하는 방법에서 쭉 적었어요. 근데 제가 내용을 조금 추가를 하겠습니다. 진짜 유비는 실레나를 안 한다. 제가 지금까지 쭉 해봤는데 진짜 유비는 없었어.